라미가 알을 낳았어요. 알몬드 잎 위에다가 치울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. 잘 안 보여요. 삼 일차 되니까 어, 조금 꺼무죽죽한 게 저게 눈알인 것 같아요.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초점이 안 맞아요. 사 일차 됐는데 갑자기 알이 없어졌어요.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서 알밥 된 줄 알았거든요. 아, 큰일 났다 하는데 저 스펀지 여과기 위에다가 저렇게 잘 모셔놨더라고요. 음, 아주 잘 모셔놨어요. 일부러 잔도 넣어줬는데 안 써요. 너무 기특하네요. 초점을 정말 최대한 땡겨서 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합니다. 난황이 다 달려있죠.
제가 말이 느려서 좀 무미건조하게 들리지만 감동받은 거 맞습니다. 아이폰 십삼 프로인데 너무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요. 이거 좀 더 연습해야겠어요.